지금 오징어가 많이 들어와서 앞에 그물을 엄청나게 쳐놓은 거예요. 그래갖고 9m! 아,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어이, 드랙 소리 보소. 아, 9m, 9m. 야, 몇 개야? 야, 이게 몇 마리야? 얘네가 들어와야 오네. 따라 들어오는 거야, 이제.
따라 들어오네, 따라.
네. 몇 메타, 몇 메타?
8, 8.
8m?
어.
오.
나 또 이렇게 잡았어.
저 새끼 구라 같은데. 너가 수심 맞춰갖고 온 거야? 헐, 나이스. 그래도 마리수로는 꽤 많이 잡았습니다. 이만큼이면은 그래도 오늘 기름값은 뽑지 않았나 싶어요. 아니, 차가 하마야. 기름을 얼마나 처먹는 거야? 아씨, 오늘 부랴부랴 온다고 또 신발을 사무실 쓰레빠 신고 와버렸네. 돈가스 먹어. 돈가스 먹어. 아니, 돈가스 먹으라니까. 내가 라면 시켰잖아. 자, 오늘 선장님이 갑자기 오징어를 잡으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최고의 선원 부부가 또 함께 강릉에 왔습니다. 강릉 사천진의 싹쓰리호를 타러 왔는데요. 제가 강원도 이쪽에 와서는 오징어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오징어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간에 나가가지고 오징어 조업을 한번 해볼 건데 우리 같이 가시죠. Let's go. 아니, LED도 설치를 했네.
나 무늬오징어 하려고 한 거야.
선장님께서 올해는 오징어 조업하고 무늬 오징어 조업을 하시려고 이렇게 등까지 달아놓으셨더라고요. 무늬 오징어도 뒤졌어. 야, 서가.
네.
오늘 오징어 많이 잡아야 된다.
네, 한 1000마리.
너 선원이야, 선원.
네.
놀면 욕먹는 거야, 알았지?
네, 오늘 과자 먹으면서 열심히.
과자 먹을 시간이 어딨어.
파이팅!
오늘 선장님 포함해서 5명이서 오늘 조업을 나갑니다. 오늘 오징어를 잡아서 이 어창에 꽉 채울 겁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한 15해리 정도 나간다고 해요. 15해리면 얼마냐? 있어요. 한 1시간 40분 정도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나가서 세팅하고 오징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밤에 새가 와가지고 머리가 너무 아파요. 가면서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반 후에 뵙죠. Let's go. 지금 한 2시간 반 왔습니다. 여기 수심이 800m권이라고 하는데 지금 오징어가 많이 들어와서 앞에 그물을 엄청나게 쳐놓은 거예요. 그래갖고 직선으로 못 가고 그물 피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2시간 반을 왔습니다. 여기서 저녁을 먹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원이라서 저희가 밥도 직접 해 먹어야 돼요. 그래서 맛있는 걸 많이 챙겨왔습니다. 오늘의 조리장, 최조리장이다. 삼겹살부터 구울게. 근데 이거 선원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지. 우리가 유선 탔으면 이게 못하는 거잖아, 그치? 고기도 못 구워 먹고.
선장님한테 혼나.
이빠이 너 원래 육회는 소스 맛으로 먹는 거.
불이 올라왔습니다. 구워볼게요. 자, 소리 봐라.
이야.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힌데요.
야, 미쳤다, 미쳤어. 기가 막히지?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여기 필리핀에서.
<laughs> 한국말 잘해.
한국말 잘해요.
선장이 나빠요.
저는 말레이시아 왔어요. 돈 많이 벌어와. 반말해요. 낚시 못해. 너 고기 드세요, 빨리.
이야, 맛있다.
자, 욕망의 6단 채비 한번 내려보자. 자, 욕망의 6단 채비 내려가라. 거치는 20m에 해놓고, 자, 가보자. 캐스팅. 오늘 조업인데 잘 나와야 되는데. 조업 시작. 오징어가 있나 없나 50m부터 쳐 올라와 보자. 아, 니가 뭔데? 초리대 뭔데? 저 입질 어떻게 봐야 되는데? 야,
너 3시간이야? 어?
야, 야, 이거 입질 어떻게 봐야 돼?
어떻게 봐?
확인 가능한 거야 이거?
저리 때가
야, 이거 뭔데?
어떻게?
두 마리!
오!
5m였다고? 자, 이제 집어가 되고 있는 모양이야.
누구한테 하는 반말이야?
이제 집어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드디어 첫 오징어가 나왔어요. 두 마리가 쌍거리에서 나왔는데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넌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만 하냐? 그러면서 살이 안 빠진다 그래? 요 물고기들 따라서 올라왔다, 애들이. 열심히 흔들어야 돼. 와, 진짜 많다. 여기 투망 한번 던져보고 싶다. 아, 고기 때문에 잡입질 너무 많다. 18만 9천 마리 있어, 여기. 얘네 고등어들을 어떻게 못 치우나? 한치다. 아, 오징어다. 몇 메타야? 입질이다. 오, 나이스 나이스. 땅꼬마야? 땅꼬마는 액션 안 줘도 나온다니까. 오징어다.
몇 미터야?
이거 5m 정도? 애들이 계속 건들더라고.
쌍거리야.
와, 쌍거리. 세 마리, 세 마리.
쓰리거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아! 세 마리, 세 마리. 야, 이거 제일 맛있는 사이즈다. 확실하네, 이거 애기. 애들이 톡톡톡 건들면서 계속 따라오더라고. 아, 나이스다. 야, 쓰리거리. <laughs> 저게 통집이 진짜 맛있는 사이즈인데. 아, 또 재밌어지는구만. 5m권에서 세 마리. 어어어. 계속 입질 와.
내 거랑 엉켰구만. 또 이지랄났네 이거. 아, 하, 이거 여보 큰일 났다. 아, 진짜 골치 아프다.
땅꼬마.
땅꼬마지? 땅꼬마를 해야 된다니까.
5m 땅꼬마.
5m 땅꼬마에 지금 저 쓰리거리 나오고 지금 25년 신형 레가리스인데 괜찮네. 그치? 맞죠? 5m! 5m! 입질! 원래 이만한 거 맞아? 지금 화살촉 하는 거 맞아?
아이고, 빠졌다.
내려, 내려, 내려. 바로, 바로 내리면 다시 와. 몇 메다? 아, 액션 주지 말고 가면 내비둬야 돼.
5. 5m.
그래서, 어?
5m. 5.
싹 내려야 돼. 작년에 오징어 조업 안 나갔어요?
오징어 안 나왔어.
아, 맞아, 맞아.
그래, 작년에 오징어 엄청 비쌌잖아.
울릉도도 안 나왔어, 작년에.
재작년에도 오징어 잘 안 나오고.
야, 이 뭐 집어들이 막
한번 옮기시죠. 저 배랑 너무 붙으면.
걷어요?
옮긴다고?
한번 옮기시죠.
자, 내려보시죠. 여기 10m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물고기 정찰조가 한 마리 왔다 갔어. 물고기 정찰조가 한 마리 왔다 갔다. 이제 애들 올 거야.
나도 봤어.
봤지?
얘 죽은 거 빼.
8! 아, 나이스!
잠깐만.
오징어!
오징어 스틱이다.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몇 미터야?
8m, 8m.
8미터? 얘 죽은 앤데? 얘도 죽을라 해. 상처가 나니까 자꾸 죽네.
오징어 8m! 오징어, 오징어 8m!
기다려, 기다려.
에헤.
이번에 스틱이 먹네.
8미터?
12m부터 8m까지 내가 액션 줬거든. 이제 얘네가 들어와야 오네. 따라 들어오는 거야, 이제.
따라 들어오네, 따라 들어.
예.
나랑 또 걸렸다.
왔다, 왔다.
걸렸어, 나랑 걸렸어.
그거 쓰면 걸린다니까.
오징어가 자꾸 상처 나서 죽어. 여기가 좁아서.
지네끼리 물어. 이거 어떻게 해요, 선장님? 얘네 죽으면. 그러면 죽은 놈 하나 또 어딨어? 맛있어? 드세요. 이거 녹진한 거. 자. 맛있어?
맛있어.
빨리 와. 야, 돼지야! 나 간도 딱 됐다, 야. 어때?
와, 맛있어요.
녹진해?
좋다, 야, 이런 거 해먹을 수 있어서, 그치? 감따가 와버렸네. 감따가 왔어. 오! 야, 그냥 감는데 막 와.
그거 내 거야. 어?
왔어?
케이브라 우라. 입질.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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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피딩인가 봐.
입질, 입질. 뭐야? 왜 빠지지? 이거 오징어 맞는데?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좀 사이즈 좋다.
나는 왜 콧물 잡히냐? <laughs> 폴링 7m! 폴링 7m! 폴링 7m!
이거 이렇게 잡는 거 찍어야지.
아, 괜찮아. 창피하잖아. 무조건 빡세게 움직여야 돼. 아, 빠졌어요. 또 왔는데.
나랑 걸렸냐 혹시?
아, 진짜 정신병 걸린다 이거. <laughs> 왔다, 저것도 왔다. 맞았냐? 어서! 8m! 피딩이다! 피딩이에요. 피딩이라고요. 하이, 땅꼬마 또 왔죠, 땅꼬마. 나 왜 조그만 번 물죠? 자, 열심히 흔들어, 열심히 흔들어. 20!
20? 20?
아, 밑에가 사이즈. 사이즈 좋다. 몇?
14. 와.
오, 사이즈.
나이스.
몇이요?
14.
저 새끼 구라 같은데. 너가 수심 맞춰갖고 온 거야? 16에 멈췄잖아요. 봐봐요. 있다! 16! 폴링! 내 거랑 걸었다.
쌍거리! 쌍거리!
아이고야.
오, 저.
미쳤다. 와, 쌍거리! 와, 미쳤다. 와, 대박.
쌍거리, 쌍거리? 아니, 지금 그물이 있어가지고 지금 포인트 이동을 했는데 집어가 안 돼서 한참 안 나오고 있다가 이제 드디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9m에서 나오고 있네. 9m? 아이, 9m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이, 커. 9m! 아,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어이, 드랙 소리 보소. 아, 9m, 9m. 야, 몇 개야? 야, 이게 몇 마리야? 쓰리거리, 쓰리거리. 9m, 쓰리거리. 아이씨. 아유, 9m 쓰리거리. 야, 잘 나온다, 이제 잘 나와. 아이고, 집어대는데 시간이 한참 걸렸네. 자, 가보자. 헤이.
다행이다. 금방금방 돼가지고.
그러니까. 왔다, 9m. 어, 나이스.
자, 다시 한번 피딩이다. 흔들어 주세요. 자, 5m로 올려보자 또. 8m! 잘 나오는구나. 아! 살려주세요. 몇 메타, 몇 메타?
8, 8.
8m?
어. 어!
오.
나 또 이렇게 잡았어!
야, 넌 왜 이렇게 대가리만 그렇게 잡냐, 넌? 희한하다. 몇 메타?
10m!
10m 쌍거리. 9, 9, 9m. 야, 안 흔들어주면 안 나와, 이 새끼들이. 7.
예!
죽어, 어!
오, 나이스!
10! 어? 나 또 이렇게.
야, 넌 낚시를 어떻게 하는 거야, 한나?
<laughs>
왜 고개를 계속 그렇게 잡어?
저 새끼도 운도 지지리도 없는 거지. 아니, 나 왜 자꾸 이렇게 잡냐고!
야, 넌 제주도 좋다.
오!
9!
40m에 뭐가 이렇게 있어.
40m에?
봐봐. 채비 지금 40m에 아무도 없대. 뭐 있지?
내가 내려볼게, 40m. 40m에 뭐가 어군이 지나가네. 내가 내려볼게요. 내리지 마요. 주렁키니까.
내려간다, 내려간다. 채비 내려간다.
내려가는 거 보여?
어.
재밌지 않냐? 어떤 게 보면? 40.
어, 내려갔어, 지금.
50m부터 올릴게. 애기를 내려야 돼. 얘는 내려가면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엄청 많아.
40인데, 나 지금.
어?
안 물잖아. 나 40인데.
근데 뭐가 많잖아, 지금.
오징어는 아닌가 봐. 건들질 않아. 크다, 크다. 몇 번을 붙었다 떨어졌다 하네.
오!
나이스! 따봉이다!
아!
어허. 아, 역시 오징어 손맛이 좋아.
15!
15!
나 또 머리 잡았어?
두 마리, 두 마리!
아, 나 두 마리!
오, 쌍거리!
13!
나!
얘 어떡하지? 자, 30분 더 할 거니까 빡세게 잡자.
15!
왔어. 오, 15. 아주 꿀렁꿀렁 갖고 가네, 그지? 그 손맛이 재밌지 않냐, 오징어는? 그 슈밀님 좀 알려줘.
<laughs>
혼자 잡지 말고.
나도 잘 몰라. <laughs> 슈밀님 나보다 더 많이 잡았어.
갑자기 감을 못 잡고 있잖아. 오징어가 생물이 얼마라고? 죽은 게 얼마라고?
20마리에 5만 원이 좀 안 된대.
죽은 거?
어.
그럼 사는 건 비싸겠네. 15 피딩이야, 15 피딩.
아, 아파. 나 뚫렸어.
사이즈 좋아지고 있어. 빨리 빨리 15, 15, 15. 15, 15, 15.
15!
오, 좋아, 피딩.
아, 뭐야, 고등어야?
그래.
아씨, 고등어야. 아이, 지랄 맞은 새끼, 진짜. 야!
지금 3시 36분이거든요. 이제 오징어 조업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너무 늦게까지 하면 피곤해서 안 돼요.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 많이 잡아가지고 만족합니다. 지금 오징어 죽은 녀석들 20마리에 5만원 정도의 수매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최대한 살려서 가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잡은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조금 많이 작긴 해요. 근데 그래도 마리수로는 꽤 많이 잡았습니다. 이만큼이면은 그래도 오늘 기름값은 뽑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동해는 오징어 값이 엄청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조업을 나와봤는데요. 좀 새로운 경험을 해서 재밌었습니다. 이제 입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는데 또 2시간 정도 걸리니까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해바다에 오징어 조업을 다녀와 봤습니다. 한치 낚시 할 때 오징어가 간간히 나오는 낚시를 해봤는데 이렇게 조업은 처음 해봤습니다. 동해에서도 오징어가 나온다고 해서 부랴부랴 가봤는데 이제 시즌이 시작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선장님께서 많이 조업을 나가실 예정이라고 해서 간간히 가서 도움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리뷰했던 다이와 25년 레가리스 LT 모델 정말 가성비 좋았고요. 그 전에 나왔던 레가리스랑은 비교가 안 될 만큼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줬어요. 드래금 소리도 좋아가지고 신나게 낚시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로드는 오슬로에서 나온 스퀴드킹 C1 이렇게 사용을 해봤습니다. 오징어나 한치 잡는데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땅꼬마 에기로 한치 가서 재미를 많이 봤지 않습니까? 그 기억 때문에 얼마 남지 않은 땅꼬마 에기를 가지고 한번 가서 해봤는데 역시나 오징어한테도 엄청나게 반응이 좋았습니다. 유선배가 아닌 조업을 나가보니 우리가 맛있는 것도 해먹을 수가 있었고요. 더 재밌는 낚시가 되었습니다. 한 번 더 조업을 갈 건데요. 땅꼬마 에기 또 많이 준비해서 많은 조과를 올려서 선장님이 또 위판도 하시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오징어가 지금 많이 비싸다고 해요. 오징어 배들이 지금 동해권에 많이 나가 계신데 야간 낚시니만큼 항상 안전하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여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용생!